뜨신 친구들 안녕. 아, 네, 제가 드디어 수익 창출 승인이 떨어졌습니다. 우! 와! 아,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수익 창출 승인이 그거 3월 3일, 3월 3일 날 승인이 들어갔는데 11일 만에 드디어 승인이 떨어졌네요. 감사합니다. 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주위에 뜨개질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많이 또 홍보해 주시고, 또 저는 또 그에 맞게 또 열심히 좋은 영상들 찍어서 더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 네네네네. 아무튼 감사드리고요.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괜히 또 선물 받은 것 같이 기분이 좋네요. <coughs> 네네. 아무튼 그러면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 또 이제 더 열심히 컨텐츠 제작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다들 많이 봐주시고요. 아프리카 생방송으로 또 이제 실시간으로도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프리카 생방송으로도 또 많이 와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. 네네네. 그러면 저는 또 오늘 또 저녁에 열심히 편집해가지고 또 하나를 올리도록 또 해봐야겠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이거 여기 지금 어제 뜬 하트 수세미. 이거 <laughs> 어제 이 영상 편집하다가 잤거든요. 오늘 또 마저 편집하는 걸로. 아, 네, 아무튼 감사드리고 그러면 또 다음에 봬요. 뜨신 친구들. 뜨신 친구들. 안녕. 안녕. 뿅.